트레이너 여러분, 특별한 포켓몬 고 이벤트가 찾아왔습니다. 올해 삼월 삼십일 영등포 여의도 봄꽃 축제를 기념해 이벤트 테마에 어울리는 포켓몬이 등장합니다. 시간 제한 리서치와 필드 리서치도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또한 사월 사일부터 팔일까지 축제 현장에 있는 포켓몬 고 부스에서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름다운 벚꽃과 함께 포켓몬 고를 즐기며 잊지 못할 봄날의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트레이너 여러분, 이번 포켓몬 고 이벤트에서는 평소보다 더 자주 만날 수 있는 포켓몬이 있습니다. 여의도 전역에서 꽃 모자를 쓴 피카츄, 사랑동이, 세꿀버리, 체리꼬, 사철록, 플라베베, 슈쁘, 나룸퍼프가 등장하는데요. 운이 좋다면 색이 다른 포켓몬도 만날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시간 제한 리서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월 삼십일 오전 열한 시부터 여의도 윤중로 벚꽃길에서 받을 수 있는데요. 리서치를 완료하면 별이 모래와 루어 모듈 같은 보상을 받을 수 있고, 진행하면서 꽃 모자를 쓴 피카츄, 세꿀버리, 사철록, 슈쁘, 나룸퍼프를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벤트 보너스도 놓칠 수 없겠죠? 여의도 전역에서는 포켓몬을 박사에게 보낼 때 사탕을 두 배로 받을 수 있고 특별한 교환을 하루 한 번 더 할 수 있으며 루어 모듈 효과도 한 시간 동안 지속됩니다. 여의도에 가서 오프라인 이벤트에 참여할 시간이 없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아주 간단한 해결책이 있습니다. 바로 iAnyGo라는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건데요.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gps 위치를 변경해서 다양한 핫스팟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탈옥도 필요 없고 복잡한 설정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덕분에 집에서 편하게 다양한 포켓몬을 만날 수 있죠. 그럼 여러분은 이번 봄꽃 축제 이벤트에서 어떤 포켓몬을 가장 기대하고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포획 확률을 극대화하고 싶다면 제가 설명한 아이애니고도 꼭 확인해보세요. 링크는 설명란에 남겨두겠습니다. 그럼 트레이너 여러분, 즐거운 사냥 되세요.